좋아. 암살! 이게 바로 까마귀죠? 멋있었습니다. 자, 간만에 까마귀 한번 가보겠습니다. Nice. 감염시키기 싹 피해주시고 살짝 안 닿네. 오이, nice. 굴러 들어왔네. Nice, nice. 좋고요. 저는 뛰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느낌 안 좋은데? 일단 farming은 뭐 나쁘지 않은데? 다섯 개면? 무한 견제다. 와, 와, 와. 좋아. 암살! 이게 바로 까마귀죠? 암살! 이게 바로 까마귀죠? 멋있었습니다. 까마귀 데미지가 엄청 세거든요. 독단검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무시할 수준이 아닙니다. 거기다 farming도 여덟 개 돼가지고 상당히 센 편이죠. 좋아. 잠깐만, 이거 이러다 양각 잡히겠다. 잡힌 건가 벌써? 좋구요. Nice. 저쪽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다. 으아! 아, 저 잡았고. Nice. 좋습니다. 깔끔 깔끔. 아, 이러면 안 좋은데. 다이너마이크 굉장히 아프거든요?
이거 약간 저걸 채우고 싶은데 특수공격 게이지를 패, 채우고 싶거든요 지금? 어휴, 스파이크가 이렇게 날라오네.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나이샤.
I always get my mark.
어, 일곱 개? 아, 이거 큰일났다.
I'm the boss of bosses.
가만히 있다가. 좋아. 어? 아, 이거 까비. 안돼 안돼. 이 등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빡센데? 자, 안 닿고요. 잡아주시고. 자, 살아났고요 우리 팀. 좋고요. 일단 체력 채우고. 나이스. 깔끔했고 파밍도 했고. 좋아. 저기 하나짜리 제거해주고. 일단 지금 이 등을 노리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저 한쪽이 너무 파밍이 잘 돼가지고. 와, 열하나 오바지. 그렇지. 파... 오케이. 좋고요. 에? 죽었다고요? 오케이. 그렇지. 좋아. 이 등. 오케이. 이 등 성공. 이건 뭐 이길 수가 없어요. 좋습니다. 괜찮았어, 괜찮았어. 순위 잘 지켰어. 자, 가운데 박스 세 개가 있군요. 그 다음 뒤쪽에도 있고. 뒤쪽 거 먹어야겠는데? 전 이거 먹겠습니다. 아, 이거 싸움을 해야 되네. 내가 먹고요. 도망가고요. 나이스. 게이독? 누가 세 개짜리 벌써 다 먹었네, 가운데 거. 어어어어어, 무리하셨네. 자, 일단 이거 뺍니다. 아, 저쪽 일곱 개. 아, 너무 파밍 잘 됐는데. 일단 양각 안 잡히게 조, 조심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콜트가 그나마 만만하다. 만만하다! 오케이, 이분, 이분들 양각 잡힌 것 같아요. 뿅뿅뿅 감염. 자, 드세요, 드세요. <laughs> 가지세요. <laughs> 자, 이거 어차피 못 이깁니다. 이거 파밍 차이가 뭐 한 대만 맞아도 죽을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여기서 가능성을 봅니까? 설마? 신의 컨트롤로 가능성을 봅니까? 보나요? 설마? 보나요? 아, 와, 달지근. 어, 설마 이거. 아, 안 되겠죠? 설마? 이거 피가 만인데 이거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Don't mess with my crew.
열. 와, 좋습니다. 이 등 괜찮았어요?
Don't mess with my crew.
오오오, 뭐야, 저렇게 적극적으로 뛴다고? 와, 아프네. 아프긴 아프네.
You looking at me?
Nice. 먹을게요, 제가. 빠르게. Nice. 오! 이번 판 farming 괜찮은데? 표, 표. 자, 빠르게 붙고, 붙고, 잡았고요.
I always get my mop.
이것이 바로 까마귀 견제력이다. 가운데 먹고 그냥 오는 거 다 잡는 전략인가? 좋구요. 나릅니다. 잠깐만. 와, 대박. 깨지는 거 아니야? 감히 우리 걸 깨다니. 빵! 잘 가시고요. 까마귀 암살이 이렇게 되거든요. 바로 피 채워주고요. 이곳이 바로 heal 구역이다. 표? 아, 까비. 이렇게 대처하고 있네. 뭐 굳이 양각 잡힐 필요도 없고 그냥 가운데에서 버티면 될 것 같은데요? 공 게이지나 채우겠습니다. Nice. 또 farming.
I always get my mop.
움직이는 박스급. 오케이. 잡았고요. 이겼고요. 어우, 좋습니다. 저기 오른편에 많았었는데 아까. 오, nice. 햄 엄청 센데요? 원래 저렇게 센 캐릭터인가? Wow. 너무 까불었다 이번에. 자, 다섯 개는 비벼볼만 할 것 같은데.
It's all right.
이번에 근데 뭔데 모티스가 이렇게 많아? 아, 아, 아. 녹아버렸고요. 좋아, 좋아, 좋아. 순위방어만.
열 개? 와, 열 개 오바지. 이거 무조건 이 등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Don't mess with my crew.
위에 애들, 위에 애들. 어차피 못 이겨요, 걔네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등이라도 노리는 전략. 그렇죠, 그렇죠. 이 등 노리는 전략 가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gasps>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모티스만 잡으면 끝. Nice. 자, 졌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와드도 점프가 되네? 초스피드로 빠르게 먹어주시고. 저기 두 개짜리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좋아, 좋아. 빠르다, 빠르다. 오케이. 가운데 뭐 박스 있나요?
Get out of here.
아, 있구나. 양각 잡아주시고 독 붙여주시고. Nice. Farming 나쁘지 않고요.
Hey, watch out!
와, 파이브 무섭지만 어휴, 무섭다, 무서워. 오, nice. 너 굉장히 적극적으로 싸우시네? 어, 뭐야 이거. 대주는 건가? Thank, thank you.
I always get my mark.
이런 거 고맙죠?
Get out of here. I'm walking here.
좋아, 좋아. 몰아, 몰아, 몰아. 오케이. 아우. 뽕. Nice. 이게 바로 암살. 보셨습니까? 단검 데미지 다 들어가는 모습. 뭐 있었죠? Wow. 불이 있네, 여기? 독 데미지 아플 텐데. 저희가 이번 판에 farming이 좀 잘 됐거든요, 여러분들. 초근접이 아닌 이상 전 어, 잠깐만. 으아! 오, nice. 살았당. 좋았고요. 왔습니다. 선물인가요? Nice. 끝났습니다.
I always get my mark.